화채 먹방!
화채 우와! 화채 만들자!
오, 나 이거 처음 해봐. 동그랗게. 오, 잘한다. 나는 토마토를 만들었어. <laughs>
봐봐. 그럼 너가 먹어.
토마토.
오, 점점 업그레이드 돼가고 있다.
오, 잘한다. 오, 이거 완전 잘했지.
나도.
씨앗을 먼저 걸러주세요.
오, 오, 맛있겠다.
어, 어려울 것 같은데? 오호! 와!
아, 부드러워.
아!
오늘은 내가 파인애플 요리사.
와!
짜라란.
다음은 블루베리 칵테일.
블루베리 후르츠 칵테일. 뭐지?
오, 너무 좋아.
대박, 대박.
어, berry berry 젤리. 오!
콜라 젤리. 아, 차가워.
아리.
갑니다.
와!
Popping candy.
맛있겠다!
제다. 잠깐.
에?
이긴 사람만 먹기.
이긴 사람만? 씨 다섯 개 많이 붙이기. 와!
오, 오, 됐다.
됐다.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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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성공. 우와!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laughs> 여기에도 붙었는데?
아! 아쉽다.
무슨 뭐야?
한 번 더?
연장전! 마지막 하나! 아, 잠깐만! 붙었지?
어, 어, 어.
붙었어! 아! 붙었어, 붙었어! 그, 안 돼!
아.
이겼지롱! 화채 내꺼! 예헤! 부럽지? 어휴, 깜짝아, 뭐야? 뭐 제일 좋아한다 했지?
너무 예뻐. 멜론이요.
멜론이야! 그럼 멜론 먼저.
아, 맛있겠다.
아, 수박이다.
아, 아, 여름이다.
음, 너무 달아. 음,
너무 더워.
음, 시원해. 이거 보세요.
<laughs> 더워. 나도 시원한 여름 나고 싶어.
아, 시원하다. 음, Good. 음, 다 내 걸. 메론. 여러분, 안녕. 구독과 아!
<laughs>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팡팡!
팡팡.
안녕!